안녕하세요. 좋은 이야기 채널입니다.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월 십오일 광복절 기념행사가 열리는 서울광장은 사람들로 북적였다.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는 가운데 지은은 취재를 위해 카메라를 들고 행사장을 누비고 있었다. 신문사에 입사한 지 이 년 된 그녀는 이런 현장 취재에 아직도 설렘을 느꼈다. 실례합니다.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 지은이 독립운동가 동상 앞에서 사진을 찍으려는 순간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돌리니 키 큰 남자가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다. 깔끔한 정장 차림에 온화한 인상의 그는 서른 중반쯤 되어 보였다. 물론이죠. 지은은 자리를 비켜주며 그를 올려다봤다. 남자는 동상 앞에서 경건한 표정으로 사진을 찍고는 깊게 고개를 숙였다. 감사합니다. 저는 민준이라고 합니다. 지은입니다. 기자신가요? 건축가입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신 건가요? 지은은 목에 걸린 카메라를 만지작거리며 대답했다. 네, 취재차 왔어요. 민준 씨는요? 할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하셨어서요. 매년 이날은 꼭 이렇게 와서 인사를 드려요. 민준의 진심 어린 말에 지은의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의 눈빛에서 깊은 존경심을 읽을 수 있었다. 멋진 일이네요. 저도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거든요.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광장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지은은 민준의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성격에 점점 끌렸고 민준은 지은의 열정적인 모습에 마음이 움직였다. 커피 한 잔 하실래요? 근처에 괜찮은 카페가 있어요. 민준의 제안에 지은은 잠시 망설였다. 처음 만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조심스러웠지만 그의 진실된 눈빛이 신뢰감을 주었다. 좋아요. 카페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은은 기자가 되고 싶었던 어린 시절의 꿈을, 민준은 아름다운 건축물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는 자신의 철학을 이야기했다. 저는 건물이 단순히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해요. 와, 정말 멋진 생각이에요. 저도 기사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거든요. 시간은 어느새 저녁이 되었고 두 사람은 아쉬움을 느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민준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지은은 미소를 지었다. 저도 그러고 싶어요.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되었다. 민준과 지은이 만난 지 한 달이 흘렀다. 매주 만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고 두 사람의 마음은 조금씩 가까워졌다. 오늘은 제가 설계한 도서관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토요일 오후 민준은 지은을 한적한 주택가에 위치한 작은 도서관으로 안내했다. 현대적이면서도 따뜻한 느낌의 건물이었다. 정말 아름다워요. 마치 집처럼 편안한 느낌이에요. 지은은 진심으로 감탄했다. 건물 곳곳에서 민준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졌다. 사람들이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집처럼 편안하다고 해주시니 기뻐요. 도서관 안에서 두 사람은 조용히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다. 지은은 시집을, 민준은 건축 관련 서적을 읽었다. 가끔씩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지을 때면 묘한 설렘이 흘렀다. 지은 씨는 시를 좋아하시는군요.
네, 어릴 때부터 시를 읽으면 마음이 차분해져서요. 민준 씨는 어떤 책을 즐겨 읽으세요? 저는 여행기를 좋아해요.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게 흥미로워요. 해가 저물 무렵 두 사람은 도서관 옥상 정원으로 올라갔다. 도시의 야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풍경이었다. 여기서 보는 야경이 정말 좋아요. 지은이 감탄하자 민준은 그녀의 옆모습을 바라보았다. 서양빛에 물든 그녀의 모습이 더없이 아름다워 보였다. 지은 씨, 저 좀 이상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혹시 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민준의 진지한 표정에 지은의 심장이 빨라졌다. 그녀도 민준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지 못하고 있었다. 민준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세요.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저도 지은 씨와 함께 있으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기분은 처음이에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어보였다. 첫 만남의 설렘이 이제는 더 깊은 감정으로 변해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시간이 더 있으시면 저녁 식사라도 함께 하실래요? 좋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작은 한식집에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다. 과거의 상처, 미래에 대한 꿈, 그리고 사랑에 대한 생각까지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민준은 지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지은은 놀라면서도 그 따뜻함이 좋아 손을 빼지 않았다. 다음 주에도 만날 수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두 사람의 마음에 사랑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다. 민준과 지은의 만남이 두 달째 접어들면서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은 더욱 깊어졌다. 매일 주고받는 문자 메시지와 통화가 일상의 소중한 부분이 되었다. 어느 비 오는 저녁, 지은은 취재에서 돌아오는 길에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 씨, 지금 뭐 하세요? 설계도를 보고 있었어요. 지은 씨 목소리가 피곤해 보이네요. 힘든 하루였나요? 좀 그래요. 오늘 취재한 내용이 마음에 걸려서. 지은의 목소리에서 우울함이 느껴졌다. 민준은 즉시 결정을 내렸다. 지금 어디세요? 제가 데리러 갈게요. 괜찮아요. 집에 가서 쉴게요. 안 돼요. 혼자 있으면 더 우울해질 것 같아요. 주소 알려주세요. 민준의 다정한 고집에 지은은 결국 자신의 위치를 알려주었다. 삼십 분 후 우산을 든 민준이 지은 앞에 나타났다. 정말 올 줄 몰랐어요. 지은 씨가 힘들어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민준은 지은을 조용한 찻집으로 데려갔다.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지은은 오늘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다. 사회의 어두운 면을 취재할 때면 마음이 무거워져요. 제가 쓴 기사로 정말 세상이 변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고요. 민준은 지은의 손을 감싸며 말했다. 지은 씨의 기사를 읽을 때마다 감동받아요. 진실을 전하려는 지은 씨의 노력이 반드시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 거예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이에요.
지은 씨는 제가 만난 사람 중에 가장 정의로운 사람이에요. 민준의 진심 어린 위로에 지은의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의 존재 자체가 힘이 되었다. 민준 씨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에요. 저도 지은 씨가 있어서 매일이 행복해요. 찻집을 나온 후 두 사람은 비가 그친 거리를 천천히 걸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저, 민준 씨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은의 고백에 민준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그도 같은 마음이었지만 먼저 말하지 못하고 있었다. 저도 지은 씨를 정말 많이 좋아해요. 아니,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은 가로등 아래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첫사랑의 설렘이 아닌 성숙한 어른의 깊은 애정이 흘렀다. 우리 이제 연인이 된 건가요? 지은의 수줍은 질문에 민준이 웃음을 지었다. 그렇게 되고 싶어요. 지은 씨는 어때요? 저도 좋아요. 그날 밤 민준은 지은을 집까지 바래다주며 처음으로 포옹을 나누었다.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두 사람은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확신했다. 연인이 된 지 한 달, 민준과 지은은 서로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아가고 있었다. 주말이면 함께 전시회를 보러 가거나 새로운 맛집을 탐방하는 것이 둘의 소중한 시간이었다. 지은아, 다음 주에 부산에 출장을 가게 됐어요. 어느 저녁, 민준이 아쉬운 표정으로 말했다. 얼마나 오래 가실 거예요? 일주일 정도요. 새로운 프로젝트 현장 답사를 해야 해서요. 지은도 아쉬웠지만 민준의 일을 이해했다. 열심히 일하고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정말 고마워요. 돌아오면 특별한 곳으로 데이트하러 가요. 부산에서의 일주일 동안 두 사람은 매일 전화 통화를 했다. 멀리 떨어져 있으니 서로에 대한 그리움이 더욱 깊어졌다. 지은아, 목소리만 들어도 하루 피로가 다 풀려요. 저도요. 민준 씨 없으니까 정말 허전해요. 제가 돌아가면 하루 종일 함께 있어요. 약속해요. 드디어 민준이 돌아온 날 두 사람은 한강공원에서 만났다. 일주일 만에 다시 본 서로의 모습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다. 보고 싶었어요. 민준은 지은을 꼭 안으며 속삭였다. 그의 품에서 지은은 안정감을 느꼈다. 저도 정말 보고 싶었어요. 두 사람은 한강을 바라보며 벤치에 앉았다. 석양이 강물에 반사되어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냈다. 부산에서 멋진 카페를 발견했어요. 언젠가 함께 가요. 좋아요. 민준 씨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요. 그날 밤 민준의 아파트에서 두 사람은 함께 요리를 하며 시간을 보냈다. 함께하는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며 서로에 대한 사랑이 더욱 깊어졌다. 저와 함께 살 생각 없어요? 민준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지은은 놀랐다. 아직 동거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갑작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성급했나요? 아니에요. 그런데 조금 더 시간을 주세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싶어요. 물론이에요. 저도 너무 성급했네요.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민준의 이해심에 지은은 고마움을 느꼈다. 그의 배려심이 사랑을 더욱 확실하게 만들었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영화를 보던 중 지은은 자연스럽게 민준의 어깨에 기대었다. 그의 규칙적인 심장박동 소리가 평온함을 주었다.
민준 씨, 사랑해요. 처음으로 입 밖으로 낸 사랑 고백에 민준의 가슴이 벅차올랐다. 나도 정말 사랑해요, 지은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키스를 나누었다. 그 순간 세상에는 오직 둘만 존재하는 것 같았다. 동거를 제안받은 후 일주일 동안 고민했던 지은은 마침내 결정을 내렸다. 토요일 저녁, 민준의 집에서 저녁을 먹으며 지은은 자신의 마음을 전했다. 민준 씨, 저 결정했어요. 어떻게요? 함께 살고 싶어요. 민준 씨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거든요. 민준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정말이에요? 진심으로? 네, 정말이에요. 민준은 지은을 일으켜 세워 빙글빙글 돌렸다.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집 안에 울려 퍼졌다. 이렇게 기뻐할 줄 몰랐어요. 당연히 기쁘죠. 꿈만 같아요. 그날 밤은 특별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더욱 가까워졌다. 거실의 소파에서 시작된 포옹은 자연스럽게 침실로 이어졌다. 지은아, 정말 괜찮아요? 민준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은은 그의 배려심에 더욱 마음이 기울었다. 괜찮아요. 민준 씨와 함께라면. 달빛이 창문을 통해 스며들어 침실을 은은하게 밝혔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천천히 마음의 문을 열었다. 민준의 손길은 꽃잎처럼 부드러웠고 지은의 숨결은 봄바람처럼 따뜻했다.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하나가 되어가는 순간 세상의 모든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사랑해요, 지은아. 나도 사랑해요, 민준 씨. 두 사람의 속삭임이 밤 공기에 스며들었다. 몸과 마음이 완전히 하나가 된 그 순간 서로에 대한 사랑이 절정에 달했다. 꽃이 만개하듯 서로 안에서 피어나는 감정의 물결에 두 사람은 달콤한 황홀감에 빠져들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오직 서로만이 존재하는 완벽한 순간이었다. 사랑을 나눈 후 두 사람은 서로의 품에 안긴 채 조용히 대화를 나누었다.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요? 지은이 민준의 가슴에 귀를 대며 속삭였다. 우리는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서로를 이렇게 사랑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이런 마음일까요? 저는 지은 씨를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아요. 매일매일 더 많이요. 창밖으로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평온한 잠에 들어갔다. 그날 밤은 두 사람에게 있어 사랑의 새로운 장이 열린 의미 있는 순간이었다. 함께 살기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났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갈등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민준 씨, 이것 좀 치워주세요. 지은이 거실에 놓인 설계도들을 보며 말했다. 민준은 프로젝트에 몰두하느라 정리를 소홀히 하고 있었다. 아, 미안해요. 프로젝트가 바빠서. 맨날 프로젝트만 바빠요. 집안일은 다 제가 하는 것 같아요. 지은의 목소리에 짜증이 섞여 있었다. 최근 취재 일정도 바빠서 스트레스가 쌓여있던 참이었다. 그런 식으로 말하면 저도 기분이 나빠요. 저도 일이 바쁘다고요. 그럼 저는 안 바빠요?
저는 일하고 와서 집안일까지 다 해야 해요. 사소한 일로 시작된 다툼이 점점 커졌다. 두 사람 모두 감정적으로 대응하면서 상황은 악화되었다. 이런 식으로 살 거면 뭐하러 같이 사는 거예요? 지은의 말에 민준도 화가 났다. 그럼 혼자 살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은 등을 돌리고 잠자리에 들었다. 며칠 동안 서먹한 분위기가 계속되었고 대화도 필요한 것만 주고받았다. 일주일이 지나자 민준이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었다. 우리 대화 좀 해요. 민준의 진심 어린 사과에 지은도 마음이 누그러졌다. 저도 너무 감정적으로 말했어요. 미안해요. 우리 앞으로는 서로 배려하면서 살아요. 일이 바빠도 집안일을 나누어서 하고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요. 네, 저도 민준 씨 일이 바쁜 걸 이해할게요. 그리고 힘든 일이 있으면 화내지 말고 차근차근 얘기해요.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으며 화해했다. 갈등을 겪으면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사랑이 더욱 성숙해졌다. 사랑해요, 지은아. 나도 사랑해요. 앞으로는 더 잘해볼게요. 그날 밤 두 사람은 화해의 의미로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함께 요리하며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했다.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우리 관계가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갈등도 사랑의 일부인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어떻게 해결하느냐죠. 그날 밤 두 사람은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누었다. 시련을 함께 극복한 후의 사랑은 이전보다 더 진실하고 깊었다. 함께 산 지 육 개월이 지났다. 두 사람의 사랑은 이제 확고부동한 것이 되었다. 크고 작은 갈등들을 겪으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었다. 광복절이 다시 돌아왔다. 일 년 전 첫 만남의 장소인 서울광장에서 두 사람은 특별한 데이트를 하기로 했다. 작년 이맘때 여기서 처음 만났죠. 지은이 추억에 잠긴 목소리로 말했다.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네요. 그날 지은 씨를 만난 게 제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어요. 저도요. 민준 씨를 만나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두 사람은 일 년 전처럼 광장을 천천히 걸었다. 하지만 이제는 연인의 손을 맞잡고 걷고 있었다. 민준이 갑자기 멈춰서더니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지은의 심장이 빨라지기 시작했다. 저와 결혼해주세요. 민준이 한쪽 무릎을 꿇으며 반지를 내밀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었지만 지은에게는 오직 민준만 보였다. 지은 씨와 함께한 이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었어요. 앞으로도 평생 함께하고 싶어요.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일 년 전 이 자리에서 시작된 운명적인 사랑이 이제 영원한 약속으로 승화되는 순간이었다. 네, 좋아요. 민준 씨와 결혼하고 싶어요. 지은의 대답에 민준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주변에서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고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았다. 사랑해요, 지은아. 나도 정말 사랑해요. 반지를 끼워주는 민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지은도 감동으로 온몸이 떨렸다. 이 반지 언제 준비했어요? 한 달 전부터요.
오늘이 우리에게 특별한 날이니까 오늘 하고 싶었어요. 정말 감동이에요. 꿈만 같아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특별한 레스토랑에서 약혼을 축하하는 시간을 보냈다. 미래에 대한 계획들을 이야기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언제 결혼식을 올릴까요? 내년 봄쯤 어때요? 꽃이 피는 계절에. 좋아요. 아름다운 계절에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려요. 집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소파에 앉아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정말 꿈 같아요. 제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요? 당연히 행복해야죠. 우리는 서로를 정말 사랑하니까요. 그날 밤 두 사람은 특별한 사랑을 나누었다. 약혼반지가 반짝이는 손으로 서로를 어루만지며 영원한 사랑을 확인했다. 월광이 창문을 통해 스며든 침실에서 두 사람은 마치 신화 속 연인들처럼 아름다운 사랑을 완성했다. 서로의 몸과 마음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순간 시간이 영원히 멈춘 것 같았다. 평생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지은이 민준의 품에서 속삭였다. 물론이에요. 우리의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질 거예요. 앞으로 힘든 일이 있어도 함께 이겨내요. 당연하죠. 우리는 이제 진짜 가족이니까요. 새벽이 밝아올 때까지 두 사람은 서로의 품에 안긴 채 미래에 대한 꿈을 나누었다. 광복절에 시작된 그들의 사랑은 이제 영원한 약속으로 완성되었다. 삼 개월 후 두 사람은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다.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 속에서 평생을 함께할 것을 약속했다. 오늘부터 우리는 진짜 부부예요. 네, 평생 행복하게 살아요. 첫날 밤 부부가 된 두 사람은 더욱 깊은 사랑을 나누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밤이었다. 사랑해요, 내 남편. 나도 사랑해요, 내 아내. 광복절에 만난 두 사람의 사랑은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누르시고 복 받아가세요.